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변함없는 은혜로 우리를 품어주시고 이 복된 주일에 함께 모여 주님 앞에 예배드릴 수 있는 특권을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지난 한 주간도 수많은 위험과 유혹 가운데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시고 보이지 않는 손으로 인도해 주신 주님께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이 시간 세상의 분주함과 염려는 다 내려놓고 주님만을 바라보는 예배가 되게 하옵소서. 지난 한 주간을 돌아보며 저희의 부족함을 고백합니다. 삶의 중심에 하나님을 두기보다 제 뜻을 앞세우며 살았던 모습을 회개합니다. 세상의 염려로 가득했고 말씀과 기도에 게을렀던 시간을 회개하오니 십자가 보혈로 우리의 죄악을 깨끗이 씻으사 정결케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믿음이 나태해지지 않게 하시고 더욱 깨어 기도하며 성령 안에서 열매 맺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우리나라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부디 대한민국이 기도의 나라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손이 떠나지 않는 나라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통치를 바라볼 줄 아는 믿음의 정치 지도자들이 세워지는 나라가 되게 하시고 이 땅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의 머리 되신 주님, 우리 교회를 위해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주님께서 세우신 교회가 이 시대의 진리의 기둥과 터가 되게 하시고 세상 속의 소망과 빛의 등불이 되게 하옵소서. 모든 성도가 말씀을 따라 살아가며 섬김과 사랑으로 이웃을 돌보는 따뜻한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도들의 삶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각 가정과 일터에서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풍성히 경험하게 하시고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성도들이 눈물로 드리는 기도마다 하나님께서 친히 응답하여 주옵소서. 병상에 있는 성도와 연로하신 성도, 연약한 자들을 친히 위로하여 주시고 그들의 영혼과 육신의 회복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물질의 어려움을 겪는 이들에게는 주님의 풍성한 공급을 허락하여 주시고 상하고 찢김받은 심령이 말씀을 통해 치유받게 하옵소서.
말씀을 대언하시는 목사님 위에 성령의 두루마기를 입혀주시고 사람의 지혜가 아닌 하나님의 권능으로 말씀을 선포하게 하시며 듣는 모두가 그 말씀 앞에 아멘으로 화답하게 하옵소서. 말씀을 듣는 우리의 심령이 기름진 밭과 같아져 하나님의 말씀이 깊이 뿌리내리고 삶 속에서 풍성한 열매로 맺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몸된 교회를 위하여 수고하고 헌신하는 모든 손길 위에 하늘의 위로와 상급을 허락하여 주시고 성령의 충만함으로 날마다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찬양대의 찬양을 기뻐 흠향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예배를 통해 주님의 임재를 깊이 경험하게 하시고 말씀을 삶에 적용하여 열매 맺는 신앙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